저는... 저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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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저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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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나아 뭐야? 아 여기다가 해놨구나. 어 아닌데? 무임? 저... 네? 어? 아, 아, 아 뭐야 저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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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 진짜 어디가? 일단 전부 용 아, 여기구나. 아, 오케오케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통 아, 나 깜짝 놀랐잖아. 배즙? 네, 배즙. 아, 진짜 털 털러, 어. 털러 온다. <laughs> 와, 이거 내 팬분이 나 감기 침 때문에 나 먹으라고 한 건데 차가운 거먹잖아요 그 맞지? 건강해 얘들아, 건강해 꼭 건강해 줬으면 좋겠어. 맛있게 먹어. <laughs> 저 시청자분들 다 건강해. 건강해 시청자분들 맛있게. 아형 드세요. 아, 아 드세요. 드셔보세요. 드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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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셔 한번. 예? 네? <laughs> 선생 우마이, 우마이, 맛있게 드세요. 멋있어뭐있어 아! 아! 왜요? 터졌어요. 설마. 제 있어? 쩔수없맛있어 배즙 다털어갔어요 도라지 배즙 야, 근데, 도라즈 배즙, 재혁아, 어? 도라즈 배즙 어린이용이라는데? 오케이, 여기 아. 있져 어. <놀람> <지워져> 있는데, 분명히. <놀람> <놀람> 아니, 괜찮은 거지, 이거? 어, 어린이, 어린이 먹은 용 먹는다, 우리 안 죽어. 그니까, 어린이용인데요? 도라즈 배, 이거, 그러니까 나 어른용은 숨은... 되게 못 먹을까봐 어린이용으로 주셨대. 아, 되게 못 먹을까봐. 너무 못 먹을까 봐 올린 형으로 보냈대. 역시 수세미 10%라는데 내가 하는 수세미는 아닐 거 아니야, 그렇지? 어, 너 너가 수세미 맞아. 뻥어야. 아닌데? 어, 하지 말지 와, 나 그거 우리 형이 진짜 학생 때그 그짓거리 맨날 했었는데. 나 PTSD 와서 방금. 방금 저거 맨날 나 무자비하게 그냥 억울함 억까 당할 때마다 형이 내가 맨날 아니 이거 아니라고 이거 하면 <laughs> 맨날 저렇게 말하면서 그냥 억까했었어. I. 어 <laughs> 아, 뭐야? What's <laughs> up? 보고 싶던 문자 C에서 <laughs> 보낸 거야. 오해하지 마, 제발. 이판끝 나고, 배 이거, 배도라지즙을 먹고 야도라지배드을 먹고 너또 먹어 아니, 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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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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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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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니, 아 아니,